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른 목소리를 전달하는 채널 얼음사이다입니다. 다들 뉴스를 보셨을 텐데 맞습니다. 공수처가 정말로 통과가 되었습니다. 공수처가 정말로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진심으로 이 나라 국민들의 자유와 미래, 민주주의가 정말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진심으로 걱정이 돼요. 여러분들 공수처라는 게 뭡니까? 다들 잘 아시죠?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혹은 범죄수사처라고 하죠. 자, 그런데 수많은 지식인들, 언론인들, 정치 전문가들이 도대체 왜 이 공수처라는 것을 악법이라고, 왜 그렇게 비판을 하고 왜 그렇게 그 위험성을 경고했던 걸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 권한이 너무나도 막강하고 잘못 악용될 소지가 너무나도 다분하고 그 의도가 뻔히 보이는 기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수처는 사실상 검찰 위에 군림하는 또 하나의 상급 검찰입니다. 상왕 검찰이에요. 이미 기존의 전문성이 충분한 대한민국의 검사들이 있는데 그 위에 상급 검찰을 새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가는 줄 아십니까? 그래도 기존의 대한민국 검사들이라고 하면 그래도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최소한의 기본적인 사상검증, 인격검증, 인간적인 검증이 어느 정도는 이루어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검사를 맡고 있었습니다. 사법시험을 통과하고 한국이 따르는 대륙법 체계와 성문법에 대해서 폭넓은 고도의 지식을 보유하고 있고 사법연수원 안에서도 그 훌륭한 사람들끼리 좋은 성적을 받아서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만이 검사로 임용될 수가 있었죠. 물론 안 좋은 검사들도 많았지만 그나마 기본적으로 상당한 필터링을 거쳐서 선별된 인원들이 대한민국 검사 노릇을 했었다는 겁니다. 또한 개개인이 다소 불안정한 사상, 설익은 이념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기존의 검찰 조직 안에 녹아 들어가면서 수많은 선배들과 함께 막내 시절부터 생활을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사람의 방향이라는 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상식적인 선에서 바로잡히게 되는 측면이 대한민국 검찰들, 검사 세계에서는 그런 상식이라는 어떤 선이 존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공수처라는 건 어떻게 돌아가는 줄 아십니까? 공수처라는 건 독재로 가는 관문이고 첫 번째 단추입니다. 공수처라는 건 독재로 가는 첫 단추예요. 대통령 마음대로 부리는 권력의 칼자루, 독재를 위한 직속기구라는 겁니다. 가만히 한번 두고 보세요. 공수처라는 게 내년에 정말로 신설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아무런 검증조차 되지 않은 불안정하고 위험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이상한 사람들이 홍수처럼 물밀듯이 대거 대한민국의 최고 수사기관인 공수처를 향해서 쏟아져 들어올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 어느 국가에 이런 이상한 법안이 있단 말입니까?
민변, 우리법연구회 등등 순진한 우리 학생들은 상상이 안 되겠지만 이 대한민국 땅에는 정말로 미국, 일본, 유럽을 위시한 자유진영 국가의 우방국가, 이웃국가들, 친구들보다 국민들의 혐오와 분노, 피해의식을 교묘하게 조장하면서 실제로는 북한과 중국의 위대한 수령님의 품 안으로 뛰어들어가지 못해 안달난 이상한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법조인이라고 다 똑같은 법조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뿌리부터 부정하고 그 근간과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위험하고 이상한 사상을 가진 수많은 얼치기 법조인들, 안타깝지만 대한민국에 그런 이상한 사람들 정말로 많습니다. 아무런 검증도 안 된 외부 변호사들, 핫바리 법대 교수 이런 인간들 싹 다 데리고 와가지고 순식간에 고위공직자로 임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전지전능한 마법의 칼자루를 휘두르겠죠. 국민들에게, 야당 정치인들에게, 반대파들에게, 언론인들에게, 마음에 안 드는 법관 판사들에게 마법의 칼자루를 휘두르겠죠. 그 공수처의 간부들은 검찰 위에서 왕처럼 군림하면서 피와 땀과 노력을 해서 검찰청에서 그래도 몇 년씩 이렇게 몇십 년씩 봉사했던 사람들은 그들의 노예가 될 것이고, 대한민국의 모든 공무원들은 공수처 간부가 떴다고 하면 그 앞에서 벌벌 떨면서 비굴하게 비위를 맞추고 고개를 조아릴 겁니다. 그리고 공수처의 사람들은 권력에 충직한 사냥개가 될 거예요. 상황인 대통령의 말 한마디만 떨어지면 번개처럼 움직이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고위공직자들, 반대파들, 정치인들, 여야를 가리지 않고 집안 기둥뿌리가 뽑아질 때까지 조질 수 있으며 심지어 사법부 판사들에게까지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겁니다. 모두가 공수처와 대통령, 위대한 대통령 각하의 눈치만 바라보는 국가가 되겠죠. 한편으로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은 바로 대한민국의 수백만 국민들의 수준이 비참했기 때문에 이런 참담하고 슬픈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 똑똑하게 기억하십시오. 공수처라는 건 독재로 가는 관문이자 첫 번째 단추입니다. 그러나 가장 크고 중요한 단추였죠. 저들은 이런 더러운 의도를 숨기지도 않았고 평소부터 당당하게 떠들어댔지만 바른 사람들의 쓴 목소리보다 저들의 달콤한 사탕 발림에 어설프게 속아 넘어간 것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심각하게 자질이 뒤떨어지는 저질 국민 수백만 명과 함께 이웃으로 싸묶였다는 죄로, 이웃이라는 죄로 우리 같은 사람들도 이제는 연대 책임을 지고 도매급으로 싸잡혀 단체 체벌을 받게 될 겁니다. 이 나라의 어리석은 국민들은 그 뼈저린 대가를 함께 치르게 되겠죠. 조국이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눈물이 핑 돌아갈 정도로 기쁘답니다. 나는 눈물이 핑 돌아갈 정도로 너무나도 슬픕니다, 여러분. 전응아가 아니라면 저 사람이 좋아하는, 저런 인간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지금 뭔가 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데? 이런 거를 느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유의 종말을 도대체 왜 느끼지 못한단 말입니까? 청와대 반응 보이시죠?
이 앙큼한 것들 말하는 것 한번 보세요. 공수처법 통과된 지 고작 14분 만에 즉각 발표 성명을 내놨습니다. 미리 만반의 준비를 하고 벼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역사적 순간이다. 시대적인 소명을 완수하겠다. 그렇죠. 나라를 망치고 북한과 중국 쪽으로 적화통일하는 그 위대한 과업을 완수해야 되겠죠. 저 사람들은. 586 시위꾼 운동권 세대 인간들이 오매불망 30년 넘게 간절히 기다려왔던 그 위대한 소명 아닙니까? 역사적인 순간 맞죠. 이 어리석은 국민들, 자유와 민주주의, 시장경제 원리가 과분했던 이 어리석은 국민들 위해 진정한 특권 계급으로서 영원히 대물림되는 당 지도부 그룹으로서 신흥 귀족으로서 자기들이 영원히 군림할 그 발판을 만들어냈으니까요. 이제 내년 4월 총선도 여러분들 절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대충 비등비등하게 쟤네들은 중박만 터트려도 큰 그림을 길게 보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긴 호흡을 가져갈 수 있다고. 완전히 어떤 괴멸적인 기적적인 패배만 아니라면 쟤네들은 내년 총선에서 이제 패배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느 정도의 자기 고정표들만 가지고 최소한의 어떤 의석수만 가져간다면 쟤네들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총선에서 좀 지면 어때요? 까짓 거 몇십 의석 차이로 좀 아깝게 지면 어때? 자기들은 긴 호흡으로 공수처라는 전지전능한 무기가 있는데 공수처 체제가 돌아가면 대한민국에 거슬리는 우파 정치인들, 언론인들은 내년 총선이 아니라 이제 몇 년 뒤에 있을 그 다음 대선 전까지 모두가 싸그리 모가지가 날아갈 겁니다. 공수처 체제가 돌아가면 다음 대선까지 대한민국에 거슬리는 우파 정치인들, 언론인들은 물론이고 마음에 안 드는 뻣뻣한 사법부의 그런 이제 꼿꼿한 판사들까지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각계격파를 당하게 될 겁니다. 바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전부 다 사회적으로 모가지가 이제 날아가겠죠. 끝이 나겠죠. 생명이. 사소한 트집을 잡아가지고 사람을 터트리고 흔들고 표적 수사하고 먼지 나도록 털어대가지고 그 사람의 인격, 정치적 생명을 사회적으로 완전히 매장을 시켜버릴 겁니다. 이쪽 진영에서 자라나는 새싹들, 젊은 인재, 뭐 참신한 인재, 유튜버 이런 인간들 싹 다 끝나는 겁니다. 그들이 싹을 틔워보기도 전에 통째로 밟아버릴 테니까요. 저는 솔직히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보다 스스로 자유를 포기하고 자유를 벗어던져버린 불특정 다수의 우리나라 수백만 국민들, 우리 이웃들이 더 밉습니다, 여러분. 한국인들은 지금 이런 길을 택한 겁니다. 이런 길을 선택한 거예요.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떳떳하게 내 힘으로 월급 벌어가지고 자유롭게 먹고 사는 자유세계의 시민, 국민의 길이 아니라 무기력증에 빠져가지고 가진 자들을 미워하고 질투하며 계급투쟁적 사고관이 골수 깊이 침범해 있는 상태. 정부가 거지들을 동냥해주듯 옛다 하고 던져주는 복지정책, 연금, 배급일만 목이 빠져라 기다리면서 그 배급이 나오면 수령님 감사합니다. 당 지도부 동지들 감사합니다. 를 연발하는 굴종적인 개의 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선택한 국가의 거시적인 방향입니다. 지금 당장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 반드시 이런 방향으로 서서히 흘러가게 될 거예요. 내리막에서 짐을 가득한 손수레에 우리가 손을 놓아버리면 점점 내려가는 속도에 가속도가 붙듯이 공수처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하면 대한민국이 멸망하고 몰락하는 속도, 공산화가 되는 속도에도 가속도가 붙게 될 겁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정말로 큰 죄를 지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죄인이에요. 국민 여러분들이 죄인입니다. 권력을 쥐어줘서는 절대 안 되는 인간들에게 권력을 쥐어줘 버렸고 이제 그 뼈저린 대가를 우리가 치르게 될 겁니다. 나는 그게 너무나도 소름이 돋아요. 한국 국민들은 자유세계의 시민이 아니라 사회주의 세상에서 살아가는 굴종적인 개로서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이 못난 어른들이 너무나도 밉습니다. 애들은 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단 말입니까? 우리 어리고 어린 자라나는 10대 학생들, 청소년들, 2030 세대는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단 말입니까? 근데 그렇죠. 생각해보면 그렇죠. 걔네들 중에서도 10대, 20대, 30대 중에서도 사실은 이런 결말이 나오기까지 그들의 충실한 부역자 노릇, 저 나쁜 권력의 부역자 노릇을 했던 못난 인간들, 못난 청춘들도 대한민국에 정말 너무나도 많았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